안녕하세요. 자연 속 이야기를 마음 담아 전해드리는 마담스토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칡꽃차를 섞어보기로 했는데요. 계속 며칠째 비가 오는 관계로 칡꽃을 따러 갈 수 없어 마루에 걸터 앉아 이렇게 비오는 풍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비가 내리는데도 여전히 여기저기 새들의 지절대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비오는 풍경을 바라보며 멍 때리고 있던 저는 문득 강원도 감자 범벅을 해먹기로 했습니다. 일단 감자를 까기 전에 수제비 반죽부터 시작합니다. 전 반죽 치대기가 힘들어서 믹서기를 사용하기로 하는데요. 중력분 1kg를 준비하고요. 물 대신 금화규 우린물을 사용할 건데요. 금화규는 콜라겐 덩어리로 꽃차 화장품 원료로 쓰이기도 하죠. 저는 차뿐만 아니라 밥물, 수제비 반죽에 넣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금화규 우린물에 소금 한 스푼을 넣어주고요. 물을 조금씩 부어가면서 순간 버튼으로 작동하여 반죽해줍니다. 저는 밀가루를 1리터 계량컵으로 1리터씩 두 번 돌렸습니다.
반죽은 비닐봉지에 담아 잠시 두고요. 감자 까러 나왔습니다. 감자를 깔 건데 웬 수저를 들고 있느냐고요? 예전엔 이렇게 숟가락으로 감자를 긁어서 껍질을 벗겼는데요. 갑자기 옛 생각이 나서 저도 한번 긁어볼까 하고 수저를 들고 나왔습니다. 예전엔 감자 긁는 수저가 따로 있었는데요. 감자를 하도 긁어서 수저 끝이 칼날처럼 날카로워 감자가 잘 벗겨졌거든요. 그런데 역시 지금 두툼한 수저로 긁으니까 잘 안 벗겨지네요. 어릴 적 여름방학 때 외가댁에 가면 이맘때쯤 햇감자를 캐서 외사촌 동생들이랑 함지박 가득히 담아서 옹기종기 둘러앉아 수저로 감자를 긁다 보면 감자 전분이 얼굴에 하얗게 튀게 되는데요. 서로 그 모습들을 바라보며 깔깔대며 웃던 때가 그리워지네요. 역시 감자 칼로 감자를 깎으니 잘 깎이네요. 이렇게 잘 깎이는데 불편했던 옛 추억이 가끔씩 그리워지는 까닭은 무엇 때문일까요? 껍질 벗긴 감자는 통째로 냄비에 붓고요. 소금 2스푼과 강낭콩을 넉넉히 넣어줍니다. 저는 뉴슈가를 1스푼 넣습니다. 옛날 외할머니 하신 그대로. 물을 감자가 잠길 정도로 붓고요. 뚜껑 덮어 불을 켭니다. 끓기 시작해서 어느 정도 감자가 익을 때쯤 되면 뚜껑 열어 수제비 반죽을 넣기 시작하는데요. 강원도 감자범벅은 수제비 반죽을 손바닥 크기만큼 얇게 펴서 감자 위에 올려 놓습니다.
끓기 시작해서 어느 정도 익을 무렵이면 불을 약불로 줄여줍니다. 이렇게 20여 분 정도 지나면 뚜껑 열어 확인을 해보는데요. 잘 익었는데요. 이제 감자와 밀가루를 으깨줍니다. 이제 뚜껑 덮어 아주 약불로 5분간 뜸들여 줍니다. 이제 감자 범벅이 완성되었습니다. 맛을 한번 볼까요? 짜지도 달지도 않은 것이 감자와 콩이 어우러져서 아주 구수합니다. 이렇게 강원도 감자 범벅 완성했는데요. 마을 분들과 나누어 먹어야겠어요. 밖에는 여전히 계속 비가 내리고 있네요. 혹시 비 피해 없으신가 모르겠습니다. 비 피해 없도록 주의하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또 만나요.